Korean fried chicken 체인점인데?
우와. 와.
오치킨, 오치킨, Korean fried chicken meal.
장난 아니지?
어, 우선 우선 뭐 하여튼 제대로 뭐 된지 먹어줘야 되잖아.
이게 윙이.
공.
땅이 다 말라 있어.
그니까. 근데 집에 못 가는 게
여기가 우리 집에서 몇 분 거리야?
여기서 사십 분? 이제 집까지 집까지 이십 분 남았는데 갑자기 되자마자 이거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막 미친 듯이 오네. 그래가지고 지금 집에 급하게 가고 있는데 집에 못 갈 것 같아.
그 오빠는? 오.
저기가 왼쪽에 저 길 막, 아, 이거 잡혔나 보다.
어. 아, 그래.
아닌데 저 차도 경찰차야.
어, 그러네. 뭐지? 어, 저기가 막혔나 보다.
그래?
몰라. 정확한 상황은 모르겠어.
길 막혔으니까 저 막고 있겠지.
그런 건가?
Road closed로 돼 있어.
헉, 절로 못 가는 거야?
어. 아, 막혔네.
근데 여기가 산인데 왜 막혀 있는 거지?
저 내려가는 데가 홍수 났대.
아, 진짜? 그럼 오빠는 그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 막힌 거야?
모르겠네.
일단 가볼까?
우선 그럼 이렇게 되면은 배로 가는 길도 막혔다던데.
어디로 가야 되지?
저 뒤로 다른 지역으로 해서 이렇게 뒤로 둘러서 가야겠다.
가는 길이 있어?
이쪽 말고 다시 고속도로 타고 내려가면.
응, 일단 가보자. 원래 저기 저 언덕만 지나면 우리 집인데, 그치?
그러니까 옆에 이게 다 잠, 산이 지금 잠겼네. 원래 이 물이 없잖아.
어.
아, 그래도 이, 오, 옆에 지금
우와!
어, 나 지금 원래 호주가 엄청 날씨가 좋은 걸로 유명한데, 근데 사실 여기 와서 느낀 거는 호주가 천재지변이 진짜 한국에 비해서 엄청 많다는 거. 평소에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호주 날씨만 생각하면 날씨가 좋은 건 맞는데, 이런 우박이나 홍수, 산불 지금 와가지고 우리 삼 년 동안 엄청 겪었잖아. 잠깐만, 저, 저기도 아, 호주가 날씨가 좋다는 거는 좋을 때 좋은 건 진짜 사실인데,
지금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또 road가 close 됐어.
우리는 어떻게 집에 가지? 큰일 났다.
어, 왔는데 그래도 호주가 지금 이번에 좀 특이한 케이스지만 뭐 천 년 만에 이런 홍수가 났다, 뭐 삼십 년 만에 저런 산불이 났다 이런 일이 있고 막 우박 많이 떨어지고 이랬잖아. 그러니까 정말 이 날씨 좋다라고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지.
지구가 아프다.
아, 이상.
아니냐? 라니냐?
내까지, 내까지 바보로 만드네 계속.
라니냐? 라니냐 현상이라고. 지금, 지금 우리 지금 두 가지 길 두 개 try 했는데 둘 다 지금 실패했어.
갑자기 막 라자냐. 와, 완전 네, 워터파크네. 옆에 와봐, 여기 워터파크.
어디?
여기 여기
어, 어.
뒤쪽으로 간다고 되는 거 아니가 지금? 와.
와, 조심해. 도로가 다 파였어.
아니 비 오면 도로가 왜 이렇게 유실이 되는 거야?
너무 오래돼서 그렇겠지.
그러니까 저기도 막혔나 보다.
<gasps> 로드. 어, 조심해.
아, 옆에 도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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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졌어.
뭔데?
옆에.
<gasps> 헐, 미쳤다. 조심해, 여보야.
와,
어떻게 된 거야, 도로가?
도로가 없어졌어.
<gasps>
뭉개졌다, 야.
와, 도로 다 부서졌어.
와, 씨.
이게 비 와서, 비 와서 그런 거야?
와, 뭐 옆에 어, 옆에 도로 다 부서졌다.
<gasps>
와, 지, 와, 이거 어.
아니, 이거, 이거 왼쪽에 이건 뭐야?
위에서 떠내려온 돌인가 보지.
헐, 미쳤다. 천천히 가자.
그, 이거 넘어가면 이제 집인데, 집에 가는 길인데 아마 거기가 막혀있다는 것 같아.
아, 그래?
오! 오!
어, 어! 미쳤다.
어, 옆에 봐봐.
어, 물이 완전 그냥 콸콸콸콸콸 쏟아 흘러서 내려온다. 집들에서. 이 옆에가 다 집이잖아.
아니 차가 한 대도 없는 게 이게 여기 가면 안 되는데 우리가 온 건가? 근데 길을 그 막아야지 그러면.
몰라. 그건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여기 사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집에 가야지. 어, 여기 로드 막혔어.
어?
어, 막혔는데 그냥 간다.
막
<gasps> 앞에 뭐야?
저 앞에 아.
미쳤다.
우와, 옆에도
저 앞에 왼쪽으로 가야 되나 봐.
뒤에 차는 안 오니까.
응.
와, 집에 가는 길이 지금 막혔는데 앞에 당겨 보면은 저기가 다 지금 잠겼어.
옆에도 완전 뭐 와, 옆에 집에서 물 내려오는 게
미쳤다. 어.
지금 남의 집 홍수하는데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. 지금 엄청 저 밑, 지금 산 쪽으로 해서 최대한 높은 쪽으로 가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아마 이 길도 같은 길이라서 옆에 도로 막혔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. 야, 저기도 뭐 차가 있다.
어떡해.
여기도 지금 못 가는 것 같지? 도로 앞에 조심 조심.
조심해. 도로가 지금 완전 엉망이네.
그래, 저기 괜찮을 것 같아.
우와. 아, 미쳤다, 도로. 도로가 다 부서졌어, 완전.
저 사람 내리나? 오!
우와.
오!
아, 미쳤다, 여보야. 괜찮겠어? 우리 땅으로 꺼지는 거 아니야?
미안해, 좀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. 어, 저기, 그러니까 여기가 높으니까 봐. 안 막혔잖아.
응, 응, 응. 집에 어떻게 가?
몰라, 진짜 집에 못 가게 생겼어요. 왜냐면 저기 저렇게 물이 전부 다 잠겨가지고.
근데 저 지역이 어떻게 저렇게 잠겼지, 여보야?
야, 진짜 집에 근데 못 가겠다, 야.
정말 조금만 참아.
아, 차가 미, 미 막히잖아. 이렇게 되면 아예 막히잖아. 이제 여기 잠겨서
음, 집들이.
이 도로만 지나면은 우리 집이야.
응. 아, 진짜.
어.
다행이다. 아, 맞네. 이게 floodway라고 돼 있네.
어씨, 막혔다.
헉, 헐, 어떡해. 헐, 여보야.
어.
어떡해.
아, 그럼 위로 산으로 가보자.
헐,
딱 저기만 가면 집인데.
어떡해.
가보자.
아까 이, 여기 끝이랑 연결되는 데가 막혀 있었던 거 아니야? 헐, 우리 진짜 지읒됐다.
여기 못 가는 거야?
몰라.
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확실해? 어느 정도인 것 같아?
야, 막혔다, 저 앞에. 지금 작전을 변경해서 더 높은 쪽으로 올라가서 어떻게든 집, 집 옆에 와봐.
음, 강아지들.
저 옆에 봐봐.
네, 사람이 높은 지대에 살아야 돼.
제일 높은 데 살아야 돼. Hill에 살아야 돼. Hill에.
어, hill에 살아야 돼 진짜. 저 road closed라 돼 있네. 아 진짜 진짜 막혔다. 집에 진짜 못 가네. 아니 이 원래 여기가 공원 아니야?
몰라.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어쨌든 우리 집에서 지금 삼 분 거리야.
한 저희가 뭐 출발해서 왔는데 저쪽으로 넘어가는 길들이 다 막혀서 집에 지금 못 가게 된 건데, 저기가 메인 도로인데 아예 그냥 그 통째로 다 잠긴 거예요. 그래서 못 가는데.
지우 오빠한테 전화해서 물어봐봐.
If I was you, you'll get home in about thirty, thirty-five minutes. It's not too bad.
Yeah, it's really silly. I can I can get my home like just if I run in five minutes.
<laughs> You can, you can leave your car there, but if it rains, it's gonna float.
I can swim though.
<laughs> Yeah, probably. Yeah, but then if you leave your car there, it could float away.
Yeah.
So <laughs> you, you never know, right? So
Yeah. All right, good luck. Um, I will let you know when I get home.
cool. No, take safe and drive safe, okay?
All right, drive safe. Yeah, you too. See you later.
Okay, bye.
Bye. 모스벨 거의 지난다 하니까.
하, 우리도 그 길로 가보자. 처음부터 글로 갈까 그랬나?
그래서 내가 처음에 그러 가려고 했는데 지영이 그래서 내보고 처음부터 그쪽으로 가라.
응.
어, 지나간다고?
저 차 만약 갈 수 있으면 우리 갈 수 있다.
아, 저 차는
우리 어떻게, 우리 갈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그 저 차 보여줘서 다행이다.
아니 저렇게 가면
응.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갈 수 있는 거야?
아니 저렇게 가면 저기가 길이 막혔잖아. 아, 저 사람 집이 저기야?
그런가 봐.
지영 말로는 이렇게 둘러서 베리마 가서 모스벨 가서 이렇게 둘러서 오면은 한, 한 삼, 사십 분 정도 더 걸릴 거라고. 원래 이제 삼 분 거리인데 둘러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갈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한번 가보라고 하더라고요. 본인은 그렇게 가고 있는데 어, 집에 도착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서로 공유를 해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집에 잘 도착을 할 것 같고, 도착하면 간단하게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무사히 집에 가서 로니 밥도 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올렸는데 호주의 홍수가 이렇게 많이 난 게 아마 한국 뉴스에도 많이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지역도 어 지금 이런 상황이다 하는 부분, 그리고 호주의 그 날씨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원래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걸 의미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날씨가 굉장히 일반적으로 좋긴 하지만 급변하는 이 날씨는 참 한국이 한국의 날씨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, 좀, 좀 특징은 뚜렷하지만 좀 안정적인 날씨인 것 같고, 여기는 정말 좀 한 번씩 이런 일이 있을 때는 겁날 정도로 심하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는 잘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자, 도착했고, 네, 다들 국밥하시고 안전하시길 빕니다. 감사합니다. 경상도 존이었습니다.